개인의 건강이 개인 혼자만의 것은 아니구나. 이 의료협동조합이 함께 모여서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소통하는 그런 하나의 장이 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제가 매력을 느낀 거죠. 학교에 있고 집에 오고 이 세상에 <laughs> 직업이 교사뿐이 없는 줄 알았어요. 고등학교 선생님이 또 제 등록금도 한번 내줬었거든요. 그래서 아, 나도 저런 선생님이 되고 싶다 뭐 이런 마음이 교대를 가긴 했는데 이제 저희 아버님이 돌아가셔서 실질적인 이제 제가 가장이 되다 보니까 빨리 사회로 나오게 되었고, 직장 생활을 오 년, 육 년 하다 보니까 왜 우리는 똑같이 일을 하는데 덜 대우를 받는 것 같고 여성이라는 선입견으로 인해서 부서에서 안 받는다든지 저는 맞지 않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어, 노동운동도 자연스럽게 하게 되고, 그래서 이제 여성분들이 그런 불합리한 일을 당하면 저한테 말씀을 많이 해주셨어요. 해결하고자 노력을 많이 했었고, 노력을 하면 해결되는 부분도 있었고, 선생님이 꼭 공부를 가르치는 사람이 선생님은 아닌 거잖아요. 남한테 뭔가 얘기를 해주고 그분들이 동의하게 하고 누군가를 조금 정신적인 리더를 해주면 그것도 저는 선생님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직장이나 지금 현재 조합 활동을 하면서도 비슷한 일을 하고 있어요. 이십삼 년 근로하다가 나와서 장애아동 돌봄을 하면서 의료 생협을 알게 된 거예요. 의료 공동체의 필요성이나 이런 거를 공감을 하고, 개인의 건강이 개인 혼자만의 것은 아니구나. 그래서 이제 처음에 이제 의료기관이 없을 때는 걷기 모임, 그다음에 독서 모임, 뭐 건강교육, 우리 생활에 대한 얘기도 하고 애들 공부 얘기도 하고 하면서 공감대를 이루고, 그 이후에 또 의사 선생님도 고용해서 우리가 잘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공동체를 한번 만들면 어떨까요? 제가 말씀을 드렸더니 많은 분들이 공감해 주셔서 또 그분들이 출자를 해 주셔서 의료기관을 만들게 된 거죠. 한의원하고 치과를 운영하고 있고요. 수익금은 이제 지역사회 기여 사업에 사용되고 있고, 아플 때 주치의 진료를 해주고, 외출이 불편하신 분들한테는 방문 진료를 해드리고요. 이 지역에 사시는 분들이 건강하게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지금 십 년 넘게 건강관리를 해주고 있다는데 좀 보람을 많이 느끼고요. 옛날에는 우리가 가정에서 사회를 배웠는데 지금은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공동체의 필요성을 굉장히 많이 느끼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조금 작은 공동체가 큰 공동체가 되고 또 큰 공동체가 지역사회에 많은 기여 사업을 하는, 어떻게 보면 공동체들이 조금 더 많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런 바람이 있죠.
제가 이제 초창기에 사회적 기업 인증을 받다 보니 중간에서 도움을 주는 중간 조직이 있으면 좋겠다. 혹시 다른 지역에도 있을까 생각을 해서 알아보니 고양, 부천, 수원 이런 데는 중간 조직이 운영이 되고 있었어요. 거기를 다 찾아뵙고 자료를 수집해서 용인시에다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회적 기업이 이런 기업이고 이런 기업이 용인시에 많이 생겨나면 훨씬 더 좋은 시가 될 것 같아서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더니 이제 그때 담당하셨던 과장님께서 그러면 그런 지역을 한번 가보시자. 그래서 이제 같이 고양 이런 데 가서 동의하셔가지고 처음에는 그 용인시청 일 층 그 민원센터에 칸을 막아서 만들어 주셨습니다. 지금은 그 용인시청 뒤에 아주 훌륭한 건물에 사회적 경제 지원센터가 생겼는데 제가 지은 건 아니지만 제안을 하고 저희 후배님들이 조금 더 사회적 기업을 만드는데 힘이 좀 덜 들고 지원을 받을 수 있어서 굉장히 저는 개인적으로 보람을 느끼고 있죠. 그러니까 이 조합 활동할 때도 그렇고 소녀상 활동할 때도 그렇고 독립운동 활동할 때도 그렇고 저는 활동가 스타일이기 때문에 제가 먼저 실천을 하는 편이에요. 다른 지역에 있는데 우리 지역에 없는데 제가 조금 힘을 쓰면 할 수 있겠다 싶은 게 있으면 한번 실천을 해보는 거죠. 조금 더 노력하고 그 과정에서 정직하게 하려고 하고 진실되게 하려고 하고 공동체 활동도 앞으로의 우리 공동체가 잘 될 거라는 비전을 보고 하면 내가 즐거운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즐거워야 그 일을 길게 할 수 있기 때문에 후배님들은 자기가 하는 일에 비전을 가지고 새로운 모습을 개척하고 연구하는 그런 일들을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